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아멘이시요 충성된 참된 증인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책망은 무엇일까요? 미지근한 신앙과 분수를 모르고 자만한 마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오늘은 잘 아셔서 라오디게아 교회와 우리를 향한 권면의 말씀을 무엇일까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고 싶으실까요? 첫 번째는 부족함을 채워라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 말씀은 부족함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족함을 채울까요? 첫 번째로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족함을 채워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는 금과 돈, 부동산이 풍부했고 부자들과 상류층이 많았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육신적으로는 매우 부자였지만 영적으로는 찢어지게 가난했습니다. 세상과 물질, 쾌락은 사랑했지만 하나님과 말씀은 멀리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고 나태했습니다. 영적으로 깊은 잠에 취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행하지도 못했습니다. 힘든 십자가는 피하고 편안한 길만 찾았습니다. 자기들 눈에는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부족함이 가득 찼습니다. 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불은 연단과 시련을 가리킵니다. 금은 믿음을 말합니다. 불로 연단한 금은 곧 믿음의 부유함을 의미합니다. 믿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사야 하고 예수님께 얻어야 합니다. 믿음은 예수님이 주십니다. 형통한 삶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역경과 시련, 고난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연단과 훈련으로 성장시켜 줌으로써 이것이 바로 불로 연단한 곧 믿음의 부유함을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재산과 지식을 소유했는지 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이 세상에서 얼마나 잘 나가는지를 묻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지, 믿음이 부유한지를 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구주임을 믿고 고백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기도 응답이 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큰 믿음을 칭찬하시고 믿음이 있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육신의 부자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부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노아를 보십시오. 노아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를 만들으라 할 때는 하늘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비가 올 줄 믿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노아를 보고 하하 미쳤다, 정신 나갔다 비난하고 욕해도 노아는 묵묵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노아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생을 건 모험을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대홍수가 일어났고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준비했던 노아와 일가족만이 구원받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노아는 믿음의 부자였습니다. 여러분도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태지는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충만해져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믿음의 부자가 됩시다. 주님은 불로 연단한 것, 곧 믿음의 부유함으로 부족함을 채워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는 무엇으로 부족함을 채워야 될까요? 흰옷을 사서 부족함을 채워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는 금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직물의 명산지였습니다. 값비싸고 질 좋은 명품 옷들이 많았습니다.
옷이나 신발도 명품은 명품값을 합니다. 싼, 싼 것과 비싼 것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저는 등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등산화를 자주 신습니다. 이 등산화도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는 금방 떨어집니다. 최소한 한 오만 원 정도는 주고 사야 합니다. 십만 원 이상은 더 좋죠. 이게 값의 차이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육신적으로는 명품 옷을 입고 명품 신발을 신었지만, 신었지만 영적으로는 벌거벗었고 신발을 신지 못했습니다. 죄와 허물이 드러나서 부끄러운 창피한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은 옷 잘 입는 사람을 멋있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육신의 옷을 보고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옷을 입었는지 흰 옷을 입었는지를 보십니다. 흰 옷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흰 옷은 의, 거룩, 성결의 상징입니다. 흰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예수 그리스도의 성결을 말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벌거벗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무엇으로 가릴 수 있습니까? 옷으로 가릴 수 있습니다. 죄와 허물, 불의는 무엇으로 덮을 수 있습니까? 세탁하면 될까요? 돈을 뿌리면 될까요? 성형하면 될까요? 공로로, 이것으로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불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영적인 더러운 옷을 예수님의 피로 하얗게 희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 죄를 용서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덮어주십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흰옷을 사서 부족함을 채우는 길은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내 공로, 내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의 흰옷으로 부족함을 채우라 말씀하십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는 무엇으로 부족함을 채워야 될까요? 안약을 사서 부족함을 채워야 합니다. 요즘은 시력이 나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초등학생들도 안경을 착용합니다. 원인은 무엇일까요? 유전적인 원인, 티비, 또 인터넷, 컴퓨터, 스마트폰, 나쁜 음식, 나쁜 환경으로 인해서 눈을 혹사시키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들도 엄마를 닮아서 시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릴 때는 일 점 이상, 일 점 오 이상 시력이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스마트폰의 영향인지 나쁜 환경의 영향인지 다 눈이 나빠져서 안경을 씁니다. 저는 원래부터 시력이 나빴습니다. 라식과 라식은 되지 않습니다. 눈을 관리하지 않으면 눈이 자주 건조하고 따갑고 피로합니다. 과거에 의사 선생님께서 당신은 고도 근시임에서 양쪽 눈 시력 차이가 많이 나고 안구 건조가 심해서 평생 인공 눈물을 넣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인공 눈물을 넣지 않으면 눈에 핏줄이 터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핏줄은 한 번도 터지지 않았습니다. 평생 넣지 않습니다. 가끔씩 충혈되거나 눈이 피로할 때, 운전할 때만 인공 눈물을 넣어줍니다. 눈이 더 이상 나빠지지 말라고 루테인을 석 달을 먹었고 또 끊기도 하고 또 석 달을 먹고 끊기도 하고 정말 이것저것 다 해보았습니다. 하여튼 눈이 불편하지 않고 눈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는 병원이 있었고 그 병원 중에 안과 병원이 유명했습니다. 좋은 안약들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육신의 눈은 밝았지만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분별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분수를 모르고 자만했고 하나님의 뜻에 무지했고 알지 못했습니다. 죄와 허물로 무기력해지고 나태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육신의 눈이 밝습니까? 육신의 눈이 침침하고 어둡습니까? 육신의 눈이 밝으면 좋겠죠. 하지만 육신의 눈은 나빠도 영의 눈이 나쁘면 안 됩니다. 영의 눈이 나쁘면 큰일 납니다. 영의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제가 눈이 아파서 약도 먹고 안약도 넣고 연고도 발랐던 것처럼 영적인 눈도 영적인 안약을 발라야 합니다. 안약을 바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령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 영적인 눈이 밝아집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가 눈이 어두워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밝혀주시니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영적인 세계와 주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습니까? 맡은 사명을 감당하며 능력 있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어리석고 분별력이 없어서 거짓 선지자, 거짓 목사, 삯꾼, 이단을 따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비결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임재, 성령의 충만, 성령님과 동행함, 성령을 사모함, 성령의 감동, 성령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 예수님이 주셔야 합니다. 예수님 충만, 말씀 충만, 회개 충만하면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성령의 안약을 바르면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의 뜻을 알고 행할 수 있습니다. 지혜를 얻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분별력과 깨달음이 생깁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기쁨과 능력과 평안이 넘쳐나고 죄와 유혹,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생깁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 안약, 성령의 충만을 받아 부족함을 채우라고 권면하십니다. 예수님의 권면은 첫 번째로 부족함을 채우랬고, 두 번째 권면은 무엇일까요? 열심을 내라. 십구 절에 보십시오. 무릇 내가 사랑한 자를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오디게아 교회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떠나지 않습니다. 죄와 허물, 단점과 실수, 책망투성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멈출 수 없는 은혜, 끄지지 않는 용서와 사랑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노라. 열심을 내라. 너의 식었던 그 열심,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초대교회와 예전의 그리스도인들보다 예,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열심과 헌신과 희생 모든 면에서 식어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내라는 것은 한 번 어떤 순간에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내라, 열심을 내라는 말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열정이 가득 찹니다. 현대그룹을 세운 고 정주영 회장은 아침마다 그날 할 일이 너무 즐거워서 기대와 흥분된 마음으로 설레인다고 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마치 소학교에 소풍가는 그런 기분으로 일어난답니다.
정주영 회장의 열정은 대단했다고 합니다. 누구보다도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고 열정을 다해서 일하면서 계속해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영감을 얻는데, 아무리 박사학위를 많이 받은 사람이라도 정주영 회장이 판단해서 밀고 나가면 박수치고 감탄할 수밖에 없답니다. 세상에서 돈과 명예를 얻기 위해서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살아가는데 하물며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이 우리 주 삶을 맡은 우리가, 저와 여러분은 더 많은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노만 빈센트 필은 단 하루도 단 한 시간도 낙심과 좌절, 침울함에 머무지 말라. 열정에 다시 불을 붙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 열정의 불이 있습니다. 이 열정의 불이 꺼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 열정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정의 불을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노만 빈센트 필은 그지가는 열정은 하나님께 구하는 하나님, 예수님, 다시 나에게 열심을 주옵소서, 열정을 부어주소서 간구할 때 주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죄와 환경을 바라보면 낙심하고 절망해서 열정이 식어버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달라붙었으면 담대해지고 열정이 생깁니다. 성령님도 열정의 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불은 열정, 열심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으로 열정을 불태웁시다. 그렇지만 잘못된 열정, 불경건한 열정은 위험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열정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열정, 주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열심, 영혼사랑, 선한 일에 열정을 가지십시오. 예배, 전도, 기도와 말씀, 헌신과 순종, 사명과 나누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한 번이 아니라 내 숨이 끝날 때까지 열정적으로 살아갑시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도 무엇일까요? 바로 열정, 열심이 대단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열정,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열심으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과 순종의 열정에 사로잡혔습니다. 모세는 민족 구원과 중보기도에 열심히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다윗은 예수님을 기쁘시게 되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일에 열정이 가득 찼습니다. 느헤미야와 다니엘은 총리 일에 열심히 있었고, 한나는 기도, 바울은 전도와 양육, 세계 선교에 열정이 충만했습니다. 한두 번은 누구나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계속해서 변함없이 끝까지 열심을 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열심을 계속해서 내시기를 원합니다. 열정 없는 사람은 주께서 쓰실 수가 없습니다. 열정 있는 자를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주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다시 내 안에 꺼졌던 열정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심히 주님과 주위 사람들 영혼을 사랑합시다. 열정적으로 기도와 말씀, 순종, 예배, 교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한 일에 열심을 내도록 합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어 자만하면서 살아갈 것입니까? 또는 나는 너무 부족해, 희망이 없어, 늘 열등의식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조금 부족하지만 예수님으로 배부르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이 채워주시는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심으로 열정으로 살아가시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시간에 결단합시다. 믿음의 부유함으로, 믿음의 부유함으로, 예수님의 의의 흰옷으로, 예수님의 의의 흰옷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족함을 채웁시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열심을 냅시다. 열정을 품읍시다. 그래서 예수님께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칭찬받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열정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열심에 감사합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열정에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권면의 말씀을 듣고, 오 주님, 믿음의 부유함으로 예수님의 의의 흰옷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부족함을 채워주옵소서. 주여, 그리고 내 안에 꺼졌던 그 열정을 성령의 불을 주셔서 열정이 활활 타오르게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지막 때 쓰임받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에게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성령의 열정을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